이게 화면이 안 괜히, 괜히 건드려가지고 망했어.
엄마들이 이게 뭔 상황인가. <laughs>
큰일 났는데? 왜 이러지? 큰일 났다.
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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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
어, 언제 됐다.
오, 잘했어.
어, 그치, 노출 조정하다가 와, 넣었다. 골 넣은 것만 찍혔으면 됐어. <laughs> 희삼이 넣었어? 소리만 나고 화면이 안 보여요.
어머, 그거 지금.
네. <laughs> 미치겠다. 노출이 지금 너무 심해. 이걸 노출 조정 이제 수동으로 좀 해야 돼. 너무 어, 어두워가지고 잘 나오다 꺼짐.
안녕하세요. 오늘 게 성덕 정라초 칠월 사일로 돼 있어서 사람들이 헷갈렸다.
아, 아 이름 안 바꿔서.
이름. 내가 바꿀 수 있어요? 제가 못 바꾸죠.
어, 지금은 못 바꿀걸?
응.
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조정하고 있었다 그래.
응. 응. 알겠어.
그냥 최근 거 보시라 그래.
응.
실시간이라고 떠 있으니까.
응. 언니 뭐라 그랬다고요? 전 뭐 안, 안 보였다고요?
아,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조정하다가 다시 조정해야 돼서 다시 시작했다.
어, 어,
노출, 노출. 노즐이 아니라 노출.
예, 이거 어떡해.
<laughs> 아이고야. 그렇지! 아!
저 희성이 아버님이신가? 아닌가?
모르겠어. 아, 우비 없었으면 추워 얼어 죽을 뻔했다.
어. <laughs> 오!
학부모님들 심심하잖아. 공 좀 주스러 가고. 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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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, 어.
뭐야, 저기야.
아, 좋았는데.
우리 일 대, 일 대 영이지.
어, 일 대 영.
어.
응? 후반전.
의자를 안 갖고 왔구나.
너! 아.
어. 어, 끝까지, 끝까지.
들어갔다! 에이! 에이.
공. 공 솔직히.
어. 어.
어? 아.
너무
발 시려. <laughs> 어. 어?
어, 애들 몸이 아프네.
음, 오전이라서 그래.
춥기도 하고.
어, 너무 추워.
아이고, 허리야. 그 다음은 몇 시?
결정해서 넣어. 그렇지. 골. 아닌가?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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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음.
아, 감독님이 결정해. 그랬더니 희섭이가 결정 딱 했어. <laughs>
우리 그 다음 텀이 긴데 세 시 삼십오 분 있거든. 그 다음 사십오 분.
어, 밥 먹고 좀 쉬고 이러다가.
안녕하세요.
아니, 황지초등학교, 황지중앙초등학교 코치 감독님들이 안 보이는 어디야?
응? 어. 그러게. <laughs>
가자, 가자. 어, 이제 되나?
아이고.
뺏겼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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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가자. 오! 동이, 동이, 동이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공 어디 갔냐?
어, 지연이. 오! <laughs> 잘한다. 돌파다, 가자, 가자.
막 해치고.
끝까지! 와!
그렇지!
잘했다, 잘했다.
누구입니까? 누구입니까?
육 번 선수입니다.
도훈인가? 도규, 도훈이.
거기는 남도가.
도균이? 어, 도균이. 아하. 세 번째 골은 남도균 선수가 나왔습니다.
가자, 세연아. 저 지난번 그 감독, 그 심판이야. 그 심판.
진짜?
응, 지난번 그 심판.
진짜?
오. 아이고.
음.
아. 오, 오, 오.
오, 오, 오. 아.
잘했다, 그래도.
음.
지한이 잘했네.
어.
오, 지한이.
아, 너무 나왔어. <laughs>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얘네 유니폼 이상하게 입었네? 그치?
<laughs> 저렇게 입으라고 하신 거.
뭐지? 어, 저 유니폼의 구, 배색은 무슨 배색인가? 언제 봤어?
<laughs> 그러니, 난 아까 제일 처음.
아니.
<laughs>
뭔가 이상하다 생각했어, 유니폼이. <laughs>
<laughs> 이유가 있겠죠. <laughs>
그렇겠지.
우리 강의 쪽으로도 공이 가야 되는데. 강의 좀 찍어줘, 강의.
아, 강유 심심하겠다. 마이크 끌까?
<laughs>
끌까? 근데 끄면 현장감이 없긴 한데 끌까?
어, 안, 안 들릴 것 같아. <laughs> 안 들릴까?
아니야, 들릴 것 같아. 이게 성능이 되게 좋더라고.
<laughs> 아, 문제네. <laughs>
잠깐만, 잠깐. 코너킥 갑니다.
음.
가자, 가자.
골!
어.
이 골대 이거 못 쓰겠는데 이거.
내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, 언니?
응?
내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죠?
한 번도 안 났어.
그래? <laughs>
어. 오, 오, 오.
가자, 가자, 가자. 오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! 그러세요? 오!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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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재현이가 잘한다, 언니. 어?
아,
희성이, 희성이.
아쭈. 와!
와!
희섬이가 또 한 골 넣어서 사 대 영입니다.
영.
점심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. <laughs> 아, 추워. 아, 네, 사 대 영으로 전반전 종료합니다.
전반전 끝났습니다. 잘했어요.
네.
그래서 언니 후반전 가지.